서울의 차가운 겨울비가 창문을 두드리는 밤, 십칠 세 소녀 김지수는 고시원 작은 방에서 무릎을 꿇고 앉아 있었다. 눈물과 빗방울이 얼굴에서 섞이며 흘러내렸고 작은 손은 떨리면서 낡은 컴퓨터를 쓰다듬고 있었다. 이것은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마지막 유품이었다. 육 개월 전 폐암으로 세상을 떠난 해커 아버지가 딸에게 남긴 유일한 보물. 하지만 그 컴퓨터는 이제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다. 마치 아버지의 영혼과 함께 심장박동도 멈춰버린 것처럼. 아빠, 지수는 작게 중얼거렸다. 꼭 최고의 프로그래머가 되어서 아빠의 꿈을 이어갈게. 비에 젖은 머리카락이 얼굴에 달라붙었고 교복 치마는 진흙으로 더러워졌지만 지수의 눈동자에는 강한 의지의 빛이 숙였다. 어머니에게는 비밀로 하고 매일 밤 이 컴퓨터 수리를 시도하고 있었다. 이십사 시간 편의점에서 야간 알바를 하는 어머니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육 평짜리 고시원에서 둘만의 생활. 벽에는 아버지 김건우의 프로그래머 시절 사진이 걸려 있었고 작은 책꽂이에는 그가 애독하던 컴퓨터 관련 전문 서적들이 빼곡히 꽂혀 있었다. 지수는 어머니가 야간 알바에 나간 후 작은 스탠드 불빛을 의지해 그 책들을 읽어가며 독학을 계속했다. 다음날 아침, 지수는 결심을 굳히고 강남의 사이버테크 본사를 향했다. 아버지가 생전에 일했던 작은 아이티 회사였다. 비온 뒤의 공기는 맑았지만 지수의 마음은 무거웠다. 아저씨, 부탁드려요. 지수는 팀장 박철수에게 깊이 고개를 숙였다. 저도 일하게 해주세요. 박철수는 난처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다. 지수야, 너는 아직 고등학생이잖아. 이런 위험한 곳에서 일하는 건. 그때 사무실 안쪽에서 고객의 불만 소리가 들려왔다. 몇 번을 고쳐달라고 해도 자꾸 해킹당하잖아요. 벌써 세 번째예요. 베테랑 개발자 이상민이 땀을 닦으며 나왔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지수는 고객의 노트북을 보자마자 문제를 직감했다. 시스템 소리에 미묘한 이상이 있었다. 아버지로부터 배운 코드의 목소리를 듣는 기술이 자연스럽게 작동하고 있었다. 저기. 지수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포트 사사삼 번에서 backdoor 연결이 활성화되어 있어요. 뭐라고? 이상민이 놀란 얼굴로 돌아봤다. 지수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노트북을 살펴봤다. 웹캠 드라이버가 가짜예요. 진짜 드라이버 위에 악성 코드가 덮어 씌워져 있어요. 이상민이 확인해보니 정말로 지수의 지적이 맞았다. 악성 코드를 제거하자 시스템이 완벽하게 정상 작동했다. 사무실에 있던 모든 사람이 말을 잃었다. 십칠 세 소녀가 베테랑 개발자도 찾지 못한 문제를 순식간에 발견한 것이다. 박철수는 지수를 다시 바라봤다. 너는 정말 건우의 딸이구나. 그로부터 이 주 후 사이버테크 앞에 검은색 고급 세단이 멈췄다. 뒷좌석에서 내린 것은 고급 정장을 입은 차가운 인상의 남성이었다. 글로벌테크 그룹 회장 정민호, 한국 최대 아이티 기업의 수장이었다.
정민호의 뒤에는 정장을 입은 몇 명의 엔지니어가 따라왔다. 그들이 조심스럽게 운반해온 것은 본 적 없는 형태의 서버였다. 미래적인 디자인으로 기존 서버와는 확연히 다른 구조를 하고 있었다. 박 팀장님, 정민호가 거만한 어조로 말했다. 이것은 저희 회사의 최신 양자 컴퓨팅 서버입니다. 차세대 기술의 결정체지만 이상하게 보안이 뚫리고 있어요. 저희 최고 엔지니어들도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사무실의 개발자들은 숨을 죽였다. 글로벌 테크라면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술력을 자랑하는 기업이다. 그런 회사의 엔지니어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그들이 풀 수 있을 리 없었다. 만약 이 서버의 보안 문제를 해결해주면, 정민호가 계속했다. 사이버테크에 백억 원의 독점 보안 계약을 드리겠습니다. 사무실이 술렁였다. 백억 원이라는 금액은 작은 아이티 회사에겐 꿈같은 이야기였다. 박철수와 이상민은 조심스럽게 서버를 조사하기 시작했지만 본 적 없는 구조에 당황할 뿐이었다. 진단 도구를 연결해도 에러 코드조차 표시되지 않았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지수는 작업복 소매를 걷어올리며 다가갔다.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낡은 작업복은 몸에 맞지 않아 소매도 밑단도 너무 길었다. 머리는 여전히 포니테일로 묶었고 얼굴에는 어슴푸레 기계 기름 자국이 묻어 있었다. 정민호는 지수를 보고 경멸적인 웃음을 지었다. 이 애는 누구죠? 설마 개발자 지망생이라도? 지수예요. 박철수가 대답했다. 아직 고등학생이지만 뛰어난 프로그래머의 딸이에요. 고등학생? 정민호가 크게 웃었다. 농담이죠? 그럼 제안이 있습니다. 만약 이 애가 이 서버 문제를 해결한다면 계약금을 이백억 원으로 올려드리죠. 사무실의 모든 사람이 숨을 죽였다. 정민호는 명백히 지수를 모독하며 불가능한 도전을 내미는 것이었다. 지수는 조용히 서버에 다가갔다. 다른 개발자들의 시선이 따갑게 느껴졌지만 그녀는 집중했다. 손바닥을 서버 케이스에 대자 미묘한 진동을 느꼈다. 이것은 일반적인 서버가 아니었다. 뭔가 숨겨진 것이 있었다. 여러분, 지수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건 서버 고장이 아니에요. 정민호의 웃음이 얼어붙었다. 뭐라고? 지수는 노트북을 꺼내 서버의 진단 포트에 연결했다. 아버지로부터 배운 전통적인 해킹 기법과 독학으로 익힌 최신 기술을 결합해 시스템 깊숙이 접근해 들어갔다. 이 서버에는 숨겨진 프로그램이 심어져 있어요. 지수의 목소리가 사무실에 울려 퍼졌다. 보안 침입을 위장하는 코드예요. 화면에 표시된 데이터를 보고 사무실의 모든 사람이 숨을 죽였다. 정말로 정상적인 서버 데이터 밑에 다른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다. 지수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이 코드는 시한폭탄이에요. 시한폭탄? 박철수가 물었다. 칠십이 시간 후에 연결된 모든 네트워크를 파괴하도록 프로그래밍되어 있어요. 사무실이 정적에 휩싸였다. 정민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누가 이런 짓을?
이상민이 중얼거렸다. 지수는 돌아서서 정민호를 바라봤다. 이 프로그램의 제작자는 글로벌테크 내부 사람이에요. 정민호는 당황해서 지수의 노트북을 빼앗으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사무실에 있던 개발자 중 한 명이 스마트폰으로 그 화면을 촬영하고 있었던 것이다. 삭제해. 정민호가 소리쳤다. 그건 기업 기밀이야. 그때 사무실 뒤편에서 한 남성이 걸어나왔다. 오십 대 후반, 회색 머리와 깊은 주름이 새겨진 얼굴, 소박한 옷차림이었지만 그 눈동자에는 예리한 지성의 빛이 있었다. 김철민입니다. 남성이 조용히 자기소개했다. 전 글로벌테크 엔지니어. 정민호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다. 당신은 이 년 전에 해고됐잖아요. 김철민은 씁쓸한 웃음을 지었다. 이 소녀가 지금 발견한 것과 같은 것을 발견했기 때문이죠. 프로젝트 데스트로이의 존재를 말이에요. 지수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김철민을 바라봤다. 프로젝트 데스트로이? 김철민은 무거운 어조로 설명을 시작했다. 그것은 경쟁업체를 제거하기 위한 극비 계획입니다. 다른 회사의 서버에 이런 시한폭탄 프로그램을 심어서 우연한 사고로 위장해 시장에서 퇴출시키는 거죠. 글로벌테크가 아이티 업계를 독점하기 위한 끔찍한 음모예요. 사무실에 있던 모든 사람이 말을 잃었다. 저는 이 년 전에 이 계획을 발견하고 내부 고발을 시도했습니다. 김철민이 계속했다. 하지만 증거를 모으기 전에 회사에서 쫓겨났고 아무도 제 말을 믿어주지 않았어요. 지수의 가슴에 어떤 기억이 떠올랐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직전 고열로 신음하면서 했던 말들. 지수야, 위험한 프로그램, 조심해야 해. 당시에는 병 때문에 헛소리라고 생각했지만 혹시 아버지도 무언가를 알고 있었던 것일까? 그때 지수의 휴대폰이 울렸다. 모르는 번호에서 온 메시지였다. 너무 많이 알았구나. 모든 걸 잊어라. 그렇지 않으면 어머니의 신변이 위험하다. 지수는 소름이 돋았다. 사무실 밖에 검은색 세단 한 대가 서 있는 게 보였다. 그 안에서 여러 명의 남자들이 이쪽을 감시하고 있었다. 도망쳐야 해. 김철민이 급하게 말했다. 당신은 그들의 비밀을 폭로했어요. 살려둘 리 없어요. 사무실 뒷문으로 검은 정장의 남자들이 침입해오는 게 보였다. 갑자기 사무실 정문이 힘차게 열렸다. 들어온 것은 삼십 대 여성이었다. 검은 팬츠수트를 입고 배지를 들고 있었다. 사이버 범죄수사대 박혜진 경위입니다. 여성이 확고한 목소리로 말했다. 김지수 씨죠? 당신을 보호하러 왔어요. 정민호는 당황했다. 경찰이 왜 여기에? 이건 민간 기업의 내부 문제예요. 프로젝트 데스트로이는 국가 사이버 보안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박혜진이 차갑게 대답했다. 저희는 몇 달 전부터 글로벌테크를 수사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결정적인 증거가 부족했죠. 지수 씨가 찾아낸 데이터가 바로 저희가 찾던 증거예요.
검은 정장의 남자들이 사무실을 포위하기 시작한 가운데 박혜진은 지수와 김철민에게 말했다. 즉시 대피하세요. 그들은 수단을 가리지 않아요. 박혜진의 차로 사무실을 탈출하면서 김철민은 지수에게 중대한 사실을 고백했다. 사실 당신 아버지와는 오랜 친구였어요. 김철민의 목소리가 감정으로 떨렸다. 건우와 저는 모든 사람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보안 시스템 개발을 꿈꿨어요. 하지만 프로젝트 데스트로이를 발견했을 때 그도 조사에 협력해줬어요. 지수의 심장이 격하게 뛰었다. 아빠가요? 건우는 자신의 회사에서 의심스러운 보안 의뢰를 받았어요. 그 시스템을 자세히 조사해보니 역시 시한폭탄 코드가 심어져 있는 걸 발견했죠. 저희는 증거를 모아서 고발하려고 계획했지만 김철민의 목소리가 메었다. 그들에게 들켜버렸어요. 건우는 폐암으로 죽은 게 아니에요. 실제로는 지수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방사능 물질에 의한 만성 중독이었어요. 시간을 두고 조금씩 독을 투여해서 암으로 위장해 살해한 거예요. 당신 아버지는 진실을 지키려다가 목숨을 잃었어요. 지수는 차 뒷좌석에 주저앉아 눈물을 멈출 수 없었다. 사랑하는 아버지가 정의를 위해 살해당했다는 사실이 마음을 찢어놓았다. 아빠, 왜 말해주지 않았어요? 당신을 연루시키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박혜진이 대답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이 아버지의 뜻을 이어갈 때가 왔어요. 이 음모를 막을 수 있는 건 당신뿐이에요. 차는 서울 외곽의 폐공장에 도착했다. 여기서 일시적으로 몸을 숨기고 반격 계획을 세우기로 했다. 지수는 아버지의 유품인 노트북을 품에 안고 마음의 결심을 굳혔다. 아버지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겠다. 그리고 더 이상의 희생자가 나와서는 안 된다. 깊은 밤, 지수는 박혜진, 김철민과 함께 글로벌 테크 본사 빌딩에 잠입했다. 최상층에 있는 서버룸에는 프로젝트 데스트로이의 모든 데이터가 보관되어 있을 것이었다. 빌딩의 경비는 삼엄했지만 지수는 작은 채굴을 이용해 환기구를 통해 침입했다. 아버지가 가르쳐준 좁은 공간에서도 침착하게 작업하는 기술이 이런 식으로 도움이 될 줄은 몰랐다. 서버룸에 도착한 지수는 메인 컴퓨터에 접근을 시작했다. 하지만 시스템은 고도로 암호화되어 있어서 침입이 쉽지 않았다. 시간이 없어요. 박혜진의 목소리가 무전으로 들렸다. 경비원들이 순찰 중이에요. 지수는 집중했다. 아버지로부터 배운 아날로그 기술과 독학한 최신 해킹 기술을 융합해서 시스템의 취약점을 찾았다. 마침내 침입에 성공했다. 화면에 표시된 데이터는 상상 이상으로 끔찍한 것이었다. 프로젝트 데스트로이는 이미 실행 단계에 들어가 있었고 국내외 경쟁업체 네온율 육 곳의 시스템에 시한폭탄 코드가 심어져 있었다.
이걸 전 세계에 공개해야 해. 지수가 중얼거렸다. 그때 서버룸 문이 열렸다. 정민호가 몇 명의 경호원과 함께 들어왔다. 여기까지 잘 왔구나, 꼬마야. 정민호가 차가운 웃음을 지었다. 하지만 이제 끝이다. 당신은 몇 명이나 더 죽일 생각이에요? 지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시장을 지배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희생이야. 정민호가 태연하게 대답했다. 약한 기업들은 도태되어야 마땅해. 그때 복도에서 총소리가 울렸다. 김철민이 경호원들과 싸우고 있는 것이었다. 서둘러. 김철민의 목소리가 들렸다. 내가 시간을 벌 테니까. 지수는 눈물을 닦으며 마지막 명령어를 입력했다. 프로젝트 데스트로이의 모든 데이터가 전 세계 언론사와 사이버 보안 기관에 일제히 전송되었다. 정민호는 절망적인 표정으로 지수에게 총을 겨누었다. 네 놈 때문에 모든 게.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서버룸에 특수부대가 돌입했다. 박혜진이 이끄는 정부기관의 부대였다. 정민호, 당신을 체포합니다. 박혜진이 수갑을 꺼냈다. 복도에서는 김철민이 경호원에게 총을 맞고 쓰러져 있었다. 지수는 그의 곁으로 달려갔다. 지수야, 해냈구나. 김철민이 고통스럽게 미소 지었다. 내 아버지도 분명 자랑스러워할 거야. 이제 건우의 한도 풀렸어. 김철민은 지수의 손에 유에스비 메모리를 쥐어줬다. 여기에는 내 아버지가 모은 증거들도 들어있어. 진실을 지켜줘. 그리고 김철민은 조용히 숨을 거뒀다. 지수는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와 그의 친구의 뜻을 가슴에 새겼다. 프로젝트 데스트로이의 폭로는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다. 글로벌테크의 주가는 폭락했고 정민호를 비롯한 경영진들은 줄줄이 체포되었다. 시한폭탄 코드가 심어진 시스템들은 긴급히 수정되었고 대규모 사이버 테러는 미연에 방지되었다. 지수는 국민 포상을 받았고 국내외 대학들로부터 특별 장학금 제안이 쇄도했다. 하지만 그녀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은 어머니와의 시간이었다. 지수야, 아빠의 진실을 알게 되어서 힘들지 않았니? 어머니 수경이 딸을 안으며 물었다. 슬프긴 하지만 지수가 대답했다. 아빠가 정의를 위해 싸웠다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그리고 저도 아빠의 길을 따라가고 싶어요. 지수는 사이버테크를 확장해서 김건우 보안연구소를 설립했다. 모든 사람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보안 시스템 개발에 전념하는 연구기관이었다. 또한 전국의 아이티 회사들의 사이버 보안 기술을 보급시켜 다시는 프로젝트 데스트로이 같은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했다. 연구소 한쪽에는 아버지의 사진과 김철민의 사진이 나란히 걸려 있었다. 그리고 수리되어 아름답게 빛나는 아버지의 노트북이 지수의 보물로서 소중히 보관되어 있었다. 어느 화창한 날 저녁, 지수는 그 노트북을 열고 서울 시내를 내려다보았다. 화면이 부드럽게 켜지자 마치 아버지가 옆에서 미소 짓고 있는 기분이 들었다.
아빠, 약속을 지켰어요. 지수가 하늘을 향해 중얼거렸다. 앞으로도 기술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사명이니까. 석양이 서울의 도시를 황금빛으로 물들이는 가운데 작은 프로그래머의 딸은 큰 꿈을 품고 계속 달려갔다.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기술과 사랑, 그리고 진실을 지키는 용기를 가슴에 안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진실은 언제나 작은 목소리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그 작은 목소리가 세상을 바꿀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지수는 몸소 증명해 보인 것이다. 기술은 사람을 구하기 위해 존재한다. 이익을 위해서도 지배를 위해서도 아닌 모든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이것이야말로 김지수가 아버지로부터 배운 가장 소중한 가르침이었다. 그리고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 있었다. 차세대 개발자들이 지수의 뒤를 따라 성장해 나간다. 진실과 정의를 사랑하고 기술로 세상을 더 좋게